캬, 거길 또 바로 들어. 아니 뭐 집 짓는 꼴을 못 보네. 어? 집을 못 짓게. 아니 무슨 바둑을 어, 이렇게 어? 왜 그러는 거야? 집 좀 짓자. 안녕하세요. 자, 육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소목을 두 군데 나눴군요. 하나 걸쳐서 제가 자주 썼던 포석이죠, 예전에. 요새는 이제 화점을 하나 섞어서 화점 소목을 자주 두는 편인데, 제가 왕년에 그 전성기 시절에는 이 소목을 자주 뒀습니다. 저에게도 또 전성기 시절이라는 게 또 존재했죠. 지금이야 뭐 별 볼 일 없는 개털이지만 그런 기념으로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있거나 호구 칠 수 있는데 지금 뭔가 자세가 요게 좀 더 자세가 괜찮아 보이죠. 받으면 요렇게 싹. 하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해놨다고 집은 아니에요. 바로 들어오네. 들었나? 뭐야? 어떻게 들었어? 수상한데? 제 얘기가 들립니까? 또 위로 붙이는 거는 지금 좀 별로 같고 여길 붙이고 나가는 게 좋아 보이죠? 집은 절대로 지어주지 않겠다라는 이 확고한 의지. 자, 일단 뻗는 자세가 흑도 괜찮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빠질 수 있느냐 겁을 살짝 주는 느낌이죠. 빠지면 이제 나중에 뭐 끼우고 패를 할 수도 있으니까 너 어떻게 받을 수 있냐? 이걸 물어보는 건데 이런 거에 절대 기를 기죽이시, 기죽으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자, 상대가 열심히 공배를 뛰어나가고 있으니까 이쪽을 막아서 막는 자세가 또 좋죠. 음, 자, 여기서는 여기서는 어디가 좋을까요? 일단 단순하게 막는 거는 이제 나중에 끊는 이런 약점이 있으니까 살짝 내키지 않고 지금은 음, 지금 어디가 좋을까? 지금 요런 걸 한번 붙여서 자, 어떻게 받을지 물어보겠습니다. 이거 빠질 거냐, 뭐 지금처럼 둘 거냐, 요런 거 이제 찝어주면 너무 고맙죠. 여기가 단단해지니까.
그 다음에 이제 여기 호구 자세가 좋으니까 이런 거 하나 살짝 들여다보면서 호구를 방비하고요. 그 다음에 음, 한 칸 정도 뛰면서 약점을 보강합니다. 절대 여기는 제가 먼저 지키지 않죠. 왜냐하면 어차피 상대가 이거 패 못 들어오거든. 패를 쥐는 순간에 우하귀가 잡히니까. 이러면 이제 바둑이 어느 정도 끝났다고 봐야죠. 열심히 또 공배를 뛰어나가고 있죠, 지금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우변을 막아가는 게 일단 두텁고요. 막으면 이제 여기를 막으면 결국 패는 못해. 왜냐하면 이거 이제 패 만약에 이거 이제 끼워 있잖아요. 그럼 이 두 점 그냥 주면 되거든요, 이제는. 부담이 없는 거지. 그러면 여기서는 아니면 뭐 이런 거 교환을 하면 되지 않냐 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, 이거 하는 순간에 여기 힘이 좀 달라집니다. 여기를 백이 넣었을 때 이런 거 좀 아껴 두시는 게 좋아요. 자, 두 칸 정도 뛰면서 우변을 딱 지어주고, 요것도 이제 단순 아껴 놓는 거죠. 여기선 가만히 젖혀서 나가겠지? 그럼 하나 더 밀고. 아, <clears throat> 야, 이거는 이제 여길 치면 있고 때리면 이거 끼워서 두 점 잡겠다, 그런 얘기죠. 근데 바꿔치기 할까? 두 점 주고. 어차피 지금 보면은 여기를 그냥 넣으면 백도 이거 안 받는단 말이에요. 여기가 선수라고 이제 본인도 생각할 거란 말이야. 그리고 늘었을 때 만약에 받아만 줘도 이 백에 대한 공격은 사실상 이제 못하니까 그냥 이거 이렇게 둔 다음에 끼우면 두 점 주고 선수 잡아서 큰 자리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합니다. 바로 갈까요, 그렇게? 결행. 두 점 그냥 주는 거지 뭐. 어차피 여기도 선수로 막았고 기분 좋잖아. 캬, 거길 또 바로 들어. 아니 뭐 집 짓는 꼴을 못 보네. 어? 집을 못 짓게. 아니 무슨 바둑을 어, 이렇게 어? 왜 그러는 거야? 집 좀 짓자. 집을 이렇게 못 짓게 합니까?
<clears throat> 집 좀 지읍시다. 집 좀. 예? 혼자서만 그렇게 다 해먹으려고 굉장히 이기적인 생각 아닙니까? 자, 여기서 <coughs> 뭐 치고 이런 거 찔러갈 수도 있겠죠. 치고 많이 찌르면 어떻게 하냐, 나. 입단 대용 수읽기를 그럼 또 해야 됩니까? 아, 참. 이렇게 어려운 장면에서 입단 대용 수읽기를 자꾸 쓰면은 이게 또 습관이 돼가지고 나중에 일반적인 수가 안 나오거든요, 제가. 그 수읽기라는 게 그 몸에 배버리면 그거 안 되거든. 요때 요거를 싹 빠져서. 이으면 단수 치고 이렇게 한 칸을 띄었을 때 수상전을 봐야 되는데, 음, 굳이 뭐 그렇게 뭐 어렵게 둡니까? 그냥 이거 두고 때릴 때 넘어가면 되죠. 백도 이걸 쳐놔도 뭐야? 어딜 두는 거야 지금? 아니 어떻게 지금 거기서 거길 놔? <clears throat> 이 뭐 신종 기권 방법입니까 이거? 기권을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한다고? 야, 어떻게 기권 방식이 참 다양하죠. 호구를 치면 그때 때려내겠다. 뭐 단수 치고 때려내면 넘어갈 때 이쪽을 움직이겠다. 뭐 그런 얘기겠죠. 별로 뭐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일단 상대방의 그 수에 존중은 좀 해주겠습니다. 자, 넘어가면 이거 꼭 살려야 되나 지금? 차라리 여기서 호구 치고 이거 잡히고 두는 게, 잡히고 두는 것도 또 선수를 잡는 거죠. 그럼 백이 요거 하나밖에 없거든요, 집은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어디 보자. 큰가 그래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아이, 그래도 살려두겠습니다. 왠지 상대가 바라는 거를 좀 안 해주고 싶죠. 자, 이때 이걸 끊을 수 있느냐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, 어, 이거 안 끊고 바둑 못 두죠. 치고 나가겠다. 이걸 꼬부리면 이거 뭐 잡으러 오는 게 됩니까 이게? 요돌이 참 위치가 좋네. 그러고 보니까. 자, 축 안 되니까 일단 또 밀고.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살려놓는 이유가 이게 요런, 요런 데지 끝내기가 다 제 권리란 말이에요. 그래서 아깝잖아, 그냥 주기가.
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일단은 살려놓은 거고. 자, 꼬부려주고. 이러면 이제 서로 곰마 느낌인데 누가 더 약하냐, 지금 이거를 지금 보고 있는 거죠. 어떻게 보면 과연 누가 더 약하냐. 뭐 이, 이 싸움은 제가 충분히 해볼 만한 싸움 같네요. 일단 끊어진 약점도 있고. 자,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? 거기서 바로 그거를 찔러온다. 일단 붙이는 수를 두면은 잡힐 돌은 아닌 것 같죠. <clears throat> 이거 두면 이제 이쪽을 치겠다, 그런 얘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나가고 단수 칠 때 이거 세 점 그냥 줘도 됩니다. 아, 단수 안 줘. 그냥 있네. 일단 같이 돌파. 상대가 그래도 전투를 좀 좋아하는 분이네. 이런 식으로 이제 전투 좋아하는 분들이 어 뭐지? 결국 나중에는 다 잡히거든요, 저한테. 결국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, 그게. 그러니까 본인의 그 전투력 믿다가 거의 뭐 날아가는 경우가 많죠. 또 끊어주고. 그러니까 제 앞에서는 이 전투력 자랑을 하면 안 돼요. 결국 나중에 다 잡히더라고. 뭐가 잡히든 잡혀요, 결국. 뭐 그런 게 실력 차이 아니겠습니까? 결국 실력 차이란 그런 거죠. 이건 받으란 얘기야, 지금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그거는 안 받아도 될 것 같은데. 왜냐하면 이거 둘 때 여기 치고 막으면 되거든요. 자, 이제 백의 입장에선 자체적으로 사는 그림을 지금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뭐 안 잡고 그냥 이렇게만 해도 집이 뽀동뽀동한 집이 생기죠. 아, <coughs> 그렇게 그렇게 둡니까? 이거 나와서 무식하게 끊으면 어떻게 되죠?
둘,
이런 것도 우린 바로 결행하는 스타일이라 수가 보이면 가야죠.
넷, 여섯,
이단 대형 수읽기가 저한테는 항상 있으니까 뭐 걱정거리가 없습니다. 어떡할 거야? 어? 여기서 어떡할 거냐고! 얘기해봐! 이게 뭐야? 손해를 그냥 잔뜩 본 거죠, 이러면. 귀에 실리는 실리대로 붙여주고 두 점은 두 점대로 잡히고 심지어 후수로 살아야 됩니다. 계속해봐. 어?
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세 집, 네 집 나고 살고 이쪽 다 집 주고, 그 다음에 귀중한 선수는 제가 잡아서 밀고, 한 번 더 밀고, 이쪽을 이제 좀 약간 여기가 좀 엷으니까, 아, 눈치가 빨라. 그렇죠. 근데 일단 이 자체가 일단 손해고요. 여기서 뭐 이거 둡니까? 지금 여기 받을 여유가 없다. 상대가 이제 그렇게 본 거죠. 그 전투 센스가 아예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확실히. 상대를 그냥 잘못 만난 게 실수인 거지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성적도 나쁘지 않아, 이 정도면. 연승하고 연패를 좀 주로 하시는 분인데 <clears throat> 연승과 연패를 자주 한다. 어, 이거 붙여야 되나?
하나, 둘, 셋,
붙이고 둔다. 자, 붙여주고. 다 죽지만 않으면 되니까 저는. 아니면은 여기서 요거 버려도 사실 괜찮거든요. 선수 잡아서 이런 거나 그냥 두드려 가는 거지. 그러니까 그렇게 두네요.
하나,
이제 뭐 불리함을 의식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거 놔야죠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밀어주고 한 칸 뛰면, 어, 한 칸도 안 뛰네. 이거는 뭐 보따리 내놓으라 식으로 이제 두겠다 그런 얘기인데 좋습니다. 자, 늘고 한 칸 밀고 둘 때 잡아도 돼요. 그냥 무난하게 둘 거면 이거 잡고 밀 때 한 칸 뛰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리듬을 타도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? 이런 게 이제 행복한 고민이란 얘기죠. 자, 하지만 우린 또 그 공룡의 가오를 좀 지키기 위해서는 음, 한 칸 띄워주고, 어차피 이거 살릴 시간 있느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굳이 뭐 돌을 막 잡으러 가지 않아도, 아, 이거 좀 끼우고 둘 때 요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네. 이야, 그러네. 그걸 봤네, 상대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그러면 안 되니까 그냥 이어야 되겠다. 자, 한 번 더 밀고, 일단은 뭐 쭉쭉 밀어가는 거죠. 아니면 이 타이밍에 이런 거를 젖히고 막을 때 이런 걸 한번 갈 수도 있는데 고민스럽네. 음...
하나, 둘, 셋,
아, 일단 맞고 갑시다. 거기서 그걸. 자, 이 여기 이거 감당되나? 이거 안 받으면 바로 끊어가는데, 이거 둘 때 여기 단수 치면 이제 패로 버티겠다는 얘기인데, 그거는 혼자만의 수읽기를 알아서 하라 그러고, 나는 이것만 먹겠다.
그 뭐야, 그게 살아? 그게 사냐고요? 결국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막 전투를 막 자신감 있게 해도 결국 나중에는 막 잡히고 잡히고 난리가 난다니까요.
하나, 둘, 셋,
막 이런 거 막 되도 않는 거 막 움직여가지고 뭐 해보려고 그러는데 뭘 움직이는 거야 지금 이거는. 자, 단수침 패로 버텨서 패를 열심히 하면서 뭔가의 타개책을 구하겠다, 뭐 그런 얘기인데 그런 거 관심이 없고요. 일단 여기를 먼저 하나 치면서 응수를 묶겠습니다. 이것까지 나갈 수 있느냐? 이거 봐. 상대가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서 그래요. 일단은 여기서 막으면 때릴 수도 있지만 그냥 여기서 돌파하면 얘는 잡힙니다. 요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넘어가는 수단이 없어졌거든요.
하나, 둘, 셋,
음, 그냥 이렇게 뚫어까.
하나,
자, 일단 뚫어. 아니, 그 왜, 와우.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? 이어주고. 어차피 이 패는 못 이긴다고 보고 그냥 있는 거고요. 저는. 막 이제 막 하나둘씩 잡히죠. 얘 잡히고 얘 잡히고 이제 나중에는 얘까지 잡힙니다. 왜냐하면 바둑이 무리, 바둑이 불리한 입장에서는 어차피 살아도 대책 없으니까 그냥 이제 나중에는 다 전멸의 길로 들어서거든요.
하나, 둘,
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하나 둘 막 잡히면서 이제 시작되는 거죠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번 남았습니다.
자, 대약수 팻감이죠. 그 다음에는 어디가 좋을까? 그냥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. 자, 단수. 굳이 시간을 오래 끌 필요가 없으니까. 바로 연단수에 다 잡혀버리죠. 짜자잔. 사실 지금 둘 필요가 없잖아, 저는. 그죠? 뭐 어떻게 하라고. 작수라도 포기를 해줘야 됩니까? 예? 뭐 어떻게 하라고요?
하나, 둘,
안 받아도 되는 거를 뭐 어떻게 하라고?
자, 요렇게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. 자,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들어온 게 개인적으로는 좀 약간 성급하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그래도 뭐 못 둘 것까지는 없었겠죠. 자, 붙이니까 일단 뻗는 자세가 나쁘지 않았고 뛰어나가고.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막힌 게 좀 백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요. 여기서는 일단 이런 정도는 좀 놓고 하변을 타겟 쪽으로 버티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잡힐 돌은 아니거든요. 이거 어떻게 잡으러 가. 흑도 약점이 이렇게 많은데. 그래서 여기까지 좀 버티고 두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거 그냥 뛰어나갔죠. 막히는 게 좀 아팠고 어, 들여다보고 한 칸 떼어서 여기서는 제가 확실히 좀 잘 풀렸다고 생각을 했고요. 음, 구자 가니까 맞고 요, 요 교환도 좀 기분이 좋은 교환이죠. 그리고 이제 두 칸 떼어서는 초반 포석은 제가 확실히 출발이 좋았습니다. 자, 젖히고 젖혔을 때도 그냥 바꿔치기는 어떻게 보면 필연 같아요. 지금은 두 점 그렇게 크지 않고 단지 흑이 아쉽다는 거는 이제 두 점이 잡히니까 여기서부터 뻗어나온 이 백돌에 대한 이제 수습이 완벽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집으로는 손해봤지만 선수, 귀중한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불만이 전혀 없는 진행이었고요. 이제 여기 들어왔을 때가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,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, 음, 여기서 이제 실전에 상대가 그냥 치니까 제가 빠지는 수를 뒀잖아요. 이때 만약에 여기를 치고 뒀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이제 궁금증이 혹시 있으실까봐 설명을 좀 드리면, 일단 그냥 있는 건 한 칸을 띄었을 때 요거는 조금 백이, 흑이 좀 머리가 아플 것 같죠. 근데 이때 여기 가는 수가 일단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적의 급소죠. 어떻게 보면 서로 간의 급소 자리죠. 때리면 이제 끊었을 때 아무 수도 안 나니까 백이 호구 쳐서 받아야 되는데, 이때 이으면 일단 요거 한 방 했기 때문에 흑이 일단 수를 벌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날일자를 가서 수를 늘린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이제 건너붙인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끊으면 이제 늘 순 없거든요. 늘면 이제 여기 먹여쳤을 때 네 점이 잡혀버리죠. 다섯 점이. 물론 이렇게 둘 수야 있겠죠, 백이. 그러니까 이거 살고 여기 주고. 근데 그렇게 되면은 요 한 점에 대한 위치도 좀 굉장히 애매한 상태고, 흑이 일단 굉장히 두터워집니다. 저는 요거는 백이 좀 재미없는 그림일 것 같고요. 잡으면 이제 단수 치고 그냥 쏙 빠졌을 때 수상전인데, 뭐 이 수상전은 그냥 딱 봐도 그냥 흑이 앞서 보이죠. 뭐 유가무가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거는 흑이 그냥 바깥수가 흑이 많다 보니까 백이 이건 수상전에서 이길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치고 치는 거는 별 의미가 없다는 거죠.
이 장면에서 제가 조금 고민한 게 그냥 이거 호구 쳐서 얘 이쪽 제압하고 여기 그냥 줄까, 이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뭐 이렇게 찌르고 막고, 그 다음에 선수를 또 잡아서 이런 데 또 지켜가는 거지. 그럼 이제 백의 집이 요만큼이라서 어떻게 보면 크긴 커요. 근데 이 호구 천, 호구 치는 순간에 이 발전성을 본 거죠. 개수는 얘가 더 많지만 얘는 이제 발전성을 보면 이 공백까지 다 집으로 환산이 돼야 되니까 요 생각을 잠깐 했는데, 그냥 왠지 버리기 아까운 게 살려놔야 이거 끝내기를 제가 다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이런 것까지 감안하면 단순하게 얘만 집으로 계산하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. 그래서 살려둔 거고, 네, 상대가 아주 전투를 좋아합니다. 전투 광이야 완전. 이런 거 이제 붙이는 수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별다른 수가 나진 않습니다. 이렇게 뒤로 쳐서. 그러니까 끼운 수가 아주 예리한 수였고, 양단수라고 좋다고 쳤다가는 이쪽을 당해가지고 이거는 뭐 흑이 망하는 결과죠. 바로 그냥 봐도 끝납니다. 이런 거 잡히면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이제 끊어서 뒀는데, 어, 이때 이제 입구자 간수가 좀 이상했고, 이때는 뭐 당연히 일단 맞고 가야죠. 어, 일단 여기를 돌파해 놓으면서 타개를 해야지. 그러니까 당연히 받을 줄 알았나 봐요, 상대가. 근데 단순하게 봤을 때는 이게 선수면 이거 받을 이유가 없거든요. 이 뭔 수가 나. 수를 내려면야 낼 수는 있죠. 이거 빠지고 삼삼 가면은 이제 우상기는 살지만 문제는 우상기가 아니라 이쪽이 중요하니까. 수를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수를 내냐가 중요하죠. 음, 그리고 날일자 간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냥 민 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좀 고급스러운 수지만 결국은 얘가 선수니까 그냥 무식하게 나와 끊었을 때 이때 별로 답이 안 나오는 거지. 그럼 결국에는 이 두 점을 주는 거는 뭐 그냥 바로 잡히니까 이거 놨는데, 이렇게 되니까 백이 그냥 손해만 잔뜩 본 결과가 나온 거죠. 여기서 이제 바둑이 끝이 확실히 끝이 난 상태고, 뭐 이후 진행은 그나마 백이 여기 침투한 거는 이게 전투 센스가 진짜 있는 분이라니까요. 이게 여기 들어오는 거 보면 보통 이제 기력이 좀 약한, 약하신 분들은 일단 받고 본다고. 근데 받으면 이미 기회가 사라져요. 이런 거 막던가 빠지면 마지막 기회가 사라진다는 얘기죠. 그나마 지금 전체적으로 바, 바둑판을 봤을 때 그나마 엷은 데가 흑이 지금 하변이니까 여기를 딱 들어오는 거 보면 상대분이 전투를 못하는 분은 아니다 이거죠. 동급에서 봤을 때는 전투를 좀 잘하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결국엔 상대가 나빴지. 상대가 저 아닙니까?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요렇게 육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<coughs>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